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의 갤럭시 S10을 소개해드릴게요. 갤럭시 S10은 총 3가지 모델로 나왔죠. 갤럭시 S10e, 그리고 갤럭시 S10, 그리고 갤럭시 S10 플러스 총 3가지 모델로 출시되었습니다. 갤럭시 S10의 루머는 정말 현실이 되었습니다. 인피니티 O라고 불리는 디스플레이를 포함해서 역시나 살아있는 3.5파이 스테레오 단자. 이번에 출시한 갤럭시 S10은 아이폰과 마찬가지로 가장 저렴한 모델부터 가장 비싼 모델까지 선택할 수가 있어요. 또한 갤럭시 S10 플러스는 세라믹 모델을 선택하게 된다면 가장 큰 용량인 1TB의 용량을 얻을 수 있지만 가장 비싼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디자인은 갤럭시 S10과 S10 플러스는 디스플레이 크기만 차이날 뿐 엣지 디스플레이와 후면 트리플 카메라 모두 같습니다. 하지만 갤럭시 S10e 같은 경우에는 후면에 듀얼 카메라가 달려있고 엣지 디스플레이가 아니에요. 플랫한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어서 오히려 엣지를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적당한 그립감, 딱 맞는 그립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엣지 디스플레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S10e를 구매하시는 게 맞지만 세 가지 모델 중에 가장 사이즈가 작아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크기도 굉장히 작기 때문에 약간은 좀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S10e보다는 디스플레이가 가장 큰 S10 플러스를 선택할 것 같아요. 세 가지 모델 모두 오른쪽 상단에 전면 카메라가 있는 인피니티 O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가지고 있습니다. 해상도는 기본 FHD를 가지고 있고 S10e를 제외한 S10과 S10 플러스는 WQHD로 해상도를 높일 수가 있어요. 약간 여기서도 차이가 나죠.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는 전면의 90% 이상을 디스플레이로 채워 넣었고 오른쪽 상단에 펀치로 구멍을 뚫은 것 같은 디자인을 말합니다. 특히 갤럭시 S10e와 갤럭시 S10은 전면에 싱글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펀치로 뚫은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액정 상단에 구멍이 난 느낌이 들죠. 아이폰 10도 전면에 노치바가 있죠. 그것만큼 갤럭시 S10에 있는 이 펀치 디자인도 적응하는데 좀 상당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정말 최고입니다. HDR10 플러스 인증을 취득한 디스플레이로 인해서 이제 다이내믹 디스플레이를 즐길 수가 있어요. 어두운 화면도 밝게 볼 수가 있고 야외에서도 선명하게 디스플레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HDR이 적용이 되긴 했지만 이제 HDR을 즐길 컨텐츠가 있어야지만 온전하게 즐길 수가 있겠죠. 물론 그런 컨텐츠는 앞으로 계속 출시가 될 거니까 더욱더 다양한 컨텐츠가 나오길 그런 기대되는 부분 중에 하나이죠. 디스플레이 밝기도 굉장히 밝기 때문에 야외에서 봐도 굉장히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후면 카메라는 S10과 S10 플러스의 트리플 카메라로 이제 광각, 망원, 일반각을 촬영할 수 있고 터치해서 선택할 수도 있지만 줌을 통해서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S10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망원이 빠진 광각과 또 일반각 두 개만 달려 있어요.
전면은 S10 플러스만 10메가픽셀 카메라와 추가로 8메가픽셀의 심도 카메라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라이브 포커스로 셀프 카메라를 찍을 때 두 개의 카메라로 심도 효과를 줄 수가 있죠. 반면에 S10과 S10e 같은 경우에는 싱글 카메라만 전면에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로 라이브 포커스를 즐길 수가 있어요. 또한 갤럭시 S10의 핵심 기능 중 하나인 무선 충전 공유 기능이 있습니다. 무선 충전이 가능한 스마트폰은 모두 갤럭시 S10 위에다가 올려두게 되면 충전이 가능합니다. 보조 배터리가 없어도 이 갤럭시 S10 자체가 보조 배터리가 되어서 다른 사람에게 무선 충전을 줄 수가 있죠. 아이폰을 이렇게 올려두게 되면 아이폰의 충전이 가능하게 되죠. 다만 무선 충전 공유 기능을 사용하려면 상태바에서 반드시 이 기능을 활성화해 줘야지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각종 잠그장치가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어요. 세 가지 모델 모두 얼굴 인식과 지문 인식이 모두 가능하지만 화면 지문 인식이 가능한 건 갤럭시 S10과 갤럭시 S10 플러스만 가능해요. 디스플레이 뒤쪽에 지문 인식 기능이 있기 때문에 화면에 손을 대는 것만으로 언락을 할 수가 있어요. 갤럭시 S10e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화면 지문 인식 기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원 버튼에 손가락을 갖다 대면 지문 인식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갤럭시 S10의 성능과 기능이에요. 급속 무선 충전 2.0 버전이 지원됩니다. 또한 새로운 와이파이 규격이죠. 와이파이 AX 6세대 연결이 가능해요. 그리고 IP68 등급의 방수 방진 기능과 돌비 스테레오 사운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사전 예매 기간이라서 지금 사전 예매를 통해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인기 많은 모델들은 벌써부터 배송지연 공지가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은 사전 구매를 통해서 구매를 빨리 하셔야 됩니다. 현재 SKT에서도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어요. 개통은 3월 4일부터 순차 개통이 되지만 3월 5일까지 사전 예약을 받고 있죠. 혜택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가격이 부담되시는 분들은 다양한 할인 혜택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더블 할인이 돼서 갤럭시 S10을 구매할 때 삼성카드와 롯데 텔러카드가 있다면 최대 74만 4천원까지 할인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상 판매도 진행하고 있어요. 갤럭시 S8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반납을 하게 되면 최대 30만원까지 할인받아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사은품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전 혜택을 통해서 구매를 하는 게 나중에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낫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 S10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정말 다양한 색상과 또 다양한 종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용도에 맞게, 사용 용도에 맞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폰만 사용하던 저도 이번에 구매하고 싶을 만큼 정말로 매력적인 스마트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갤럭시 폴드나 갤럭시 노트 10까지도 정말 기대가 되는 그런 스마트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